삶 김용택. 매미가 운다. 움직이면 덥다. 새벽이면 닭도 운다. 하루가 긴 날이 있고 짧은 날이 있다. 사는 것이 잠깐이다. 사는 일들이 헛짓이다 생각하면 사는 일들이 하나하나 손꼽아 재미있다. 상처받지 않은 슬픈 영혼들도 있다 하니 생이 한 번뿐인 게 얼마나 다행인가. 숲속에 웬일이냐 개망초꽃이다. 때로 너를 생각하는 일이 하루 종일이다. 내 곁에 앉은 주름진 내 손을 잡고 한 세월 눈 감았으면 하는 생각. 너 아니면 내 삶이 무엇으로 괴롭고 또 무슨 낙이 있을까? 매미가 우는 여름날 새벽이다. 삶에 여한을 두지 않기로 한 맑은 새벽에도 움직이면 덥다. 감사합니다.